여기만 서면 왜 이렇게 긴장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어디 가서 강의도 꽤 많이 하는데 여기 오면 내가 제일 후배가 돼서 그런지 여기만 오면 긴장이 돼요. <laughs> 오늘 아침에 출근하다가 여기 원불교에 오다가 저 엘리베이터에서 두 분한테 내가 한 얘기가 있어요. 내가 요새 금강경을 하면서 추하지 마라. 이게 도저히 안 돼요. 색성향 미촉법을 떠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오늘 오다가 저 원산 저 누구야 권성구 씨를 보니까 어머니 같은 잔잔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. 또 이렇게 관산 뭐야 김종성 씨를 보니까 체중이 확 풀리고 그러니까 한 의기투합하고 싶은 그런 느낌. 그리고 저기 또 오늘 와서 가만히 해서 박주경 저 선산 박주경 씨를 보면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보는 느낌. 또 우리 저 김영목 씨를 보면은 왠지 흥분이 가라앉는 편안하고 안정이 되는 느낌. 이런 분들은 가까이 가면 내가 좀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해도 용서해 줄 것 같은데 왠지 긴장이 되는 분이 있어요. 우리 교무님. 가면 괜히 실수하지 않을까, 잘못하지 않을까, 그 긴장이 돼요. 그래 그런 분들은 자꾸만 날 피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왜 이렇게 주하라, 주하지 마라. 이거 도저히 안 돼서 저는 요새 그 금강경을 제가 기도하는 데다가 추가를 했습니다. 그래서 부처님 흉내 좀 내려고 금강경을 아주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단 출근하면은 네? 네. 아침에 출근하면 저 법신들 앞에 일단 촛불을 켭니다. 그리고 정한수를 떠놓고 그리고 향을 피우고 무릎을 꿇습니다. 그리고 저 기도에 들어갑니다. 맨 처음에 이렇게 이런 서문에 맨 처음에 천지하감지 천지하감지 그걸 두 번 합니다. 천지하감지 부모하감지 동포응감지 이걸 두 번 읽고 그 다음에 영주를 읽을 번 있습니다. 천지연계하심정 만사여이하심통 천지여아 동일체 아여 천지동심정. 그리고 이론상 서원으로 넘어갑니다. 한 번 있습니다.
이론은 언어도단의 입정처이요 유무초월의 생사문인바 천지 부모 동포 법률의 본원이요. 그리고 쭉 가다가 어리석은 신사생 황웅성은 이 법신불 일혼상을 치받아서 이렇게 일혼상을 끝냅니다. 그 다음에는 반야심경으로 넘어갑니다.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 밀다시 조견오건 개공 도일체고행 사리자. 그 다음에 금강경으로 넘어갑니다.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국 기수급 고덕은 하사 여대 비구중 1252인으로 구러시니. 우리 그런 식으로 저는 하는 식으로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휴암 자선으로 넘어갑니다. 부자선자는 수달호지선하야 당자성성이니 절단사상하되 불락혼침을 위지자요 재영무욕하고 거진 출진을 위지선이니. 그 휴암 자선이 끝나면 참회계로 넘어갑니다. 아석서저 제악업 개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의 지소생 일체악음 개참행. 그 다음에 청정주로 넘어갑니다. 법신청정 법무의 아득회광역부요 대화원기 성일단 사마악취 자소멸. 이건 세 번 읽습니다. 그리고 2000년부터 제가 기도를 하던 기도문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엔 그 기도문들을 합니다. 그거는 이제 2000년부터 제가 기도하는 게 저기 앞에 있는 저 팔괘 있죠. 저거를 만드신 분이 후천수라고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는 저게 5000년 전에 복희씨가 그림으로만 그려내렸던 걸 1500년이 지나서 주나라 문왕이 저거를 선천수로 후천수로 바꿔와서 그림을 바꿨어요. 저걸 64기로 발전을 시켜가지고 그 아들 주공이 384요를 만들어가지고 점서로 만든 것이 주역입니다. 그거를 공자님께서 다 다듬으셔가지고 거기에 공자님의 의견을 추가한 게 오늘날의 주역입니다. 그래서 제가 주역의 점서 그 강의는 참 잘해요. 눈을 감고도 합니다, 제가. 응? 그러나 우리 김동현 씨 같이 그렇게 내가 그 한문에 조예가 없어요. 김동현 씨는 한문 실력이 대단합니다. 응?
그래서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고 그 기도문을 한 200번 이상은 제가 아마 사경을 했을 겁니다. 그 사경을 해서 오는 사람들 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저 공부담이 <laughs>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
아, 훌륭하십니다.
감사합니다.